히트! 히트! 오천항에서 만난 이천이십 년도 올해 첫 광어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오 점입니다. 어, 분 딱딱한 부분에 지금 훅이 관통을 좀 했습니다. 아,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자, 바로 좀 거칠어집니다. 헷갈려 조심하세요. 쭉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요. 한 이 미터 정도 올라갔다 내려갑니다.
사자 광어가 한 마리 얼굴 보여줬습니다. 지금요. 그 와중에 다 입질을 받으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아줌마형티비 엔에스 블랙홀 필드스텝 김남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드디어 수원 광어 다운샷이 시작이 됐습니다. 어, 작년 한 해 같은 경우에는 뭐 윤달의 영향으로 인해서 뭐 전체적으로 뭐 조황이 썩 좋은 해는 아니었고요. 어, 올해는 그 다행히도 작년보다는 수온도 좀 빨리 오르고 있고요. 뭐 탐사 기간 하지만 뭐 작년보다는 괜찮은 마리수의 광어들의 얼굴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올해 처음으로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하러 오천항으로 좀 내려왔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멋진 물속 녀석들 만나볼 수 있도록 열심히 낚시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인사드리기 전에 지금 배에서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세 마리 정도의 광어가 좀 얼굴을 보여줬고요. 어, 저도 오늘 열심히 좀 해서 오늘 시즌 첫 광어 얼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낚시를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이즈가 뭐 좋은 편인 것 같은데 너무 사이즈 됐습니다. 사이즈 지금 육장 넘어보니까 사이즈 올라왔습니다. 사이즈 됐는데 입질 오는 순간을 봤는데 아주 뭐 시원한 입질이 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입질을 받으신 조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입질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땅땅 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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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입질! 아, 그래도 입질 받았습니다. 시원한 입질 들어왔고요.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입질은 정말 시원하게 들어오네요. 자, 올해 첫 광어 나옵니다. 아, 드디어 올해 자, 첫 광어. 드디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첫 광어를 만났습니다. 어, 지금 팔십오 미터권을 계속 공략을 좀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끝썰물이 진행이 되고, 되고 있고, 현재 물속 상황은 지금 뻘물이라서 시야가 딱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어, 그래도 계속 지금 이제 이 얕은 수심에서 이렇게 광어들이 입질을 해주고 있고, 어, 작년보다는 확실히 오르는, 그 빨리 오르는 수온이 어, 아주 좋은 활성도를 갖는 어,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오천항에서 만난 이천이십 년도 올해 첫 광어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오점이다. 오늘처럼 이렇게 그 물속 시야가 좋지 않은 뻘물이 있는 상황에서는 붉은 계열의 웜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현재 지금 모토일 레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모토일 레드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레드 칼라, 이양이나 펄이 들어가 있는 녀석들을 좀 사용하시면 조금 더 어, 유리하게 낚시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히트! 두 번째 광어가 걸려 물렸습니다.
어, 뭐 사이즈는 어떤 조금 어, 아쉽긴 하지만 어, 그래도 멋진 입질과 함께 올해 또 이천이십 년도 두 번째 오천에서 만난 광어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영상이 어탐기 영상인데요. 저렇게 빨갛게 보이는 부분이 보일 겁니다. 저 빨갛게 보이는 부분이 물 색깔인데 지금 물 색깔이 저렇게 지금 빨갛게 이제 흐린, 흐린 상황입니다. 물속 시야가 굉장히 흐린 상황인데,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광어들이 계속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보시면 이제 수온이 현재 십 도가 나오고 있고요. 아마 이제 올해가 올해는 수온도 이렇게 이제 빨리 오르고 있고, 뭐 이 정도 상황에서 이 정도 할 정도로 보여준다는 거는 아마 정말 어, 재밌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뭐 기대감을 뭐 잔뜩 갖는 뭐 그런 날입니다. 어, 또 다시 열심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줄이니까 챔질하지 마시고요. 살짝 들어 넘기세요. 네, 챔질하지 마시고 한 이 미터 정도 들었다가 히트!
히트! 히트! 아, 세 번째 입질로 받았습니다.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요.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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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어, 으이씨. 자, 오늘 세 번째 만남, 오천항에서 만난 세 번째 봄 시즌 광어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녀석도 입질 정말 시원하게 들어와, 들어왔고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얼만큼 입질 세게 들어왔냐면 정확하게 훅이 이 제일 딱딱한 부분, 딱딱한 부분에 지금 훅이 관통을 좀 했습니다. 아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뭐 사이즈는 그게 뭐 크지는 않지만 뭐 정말 시원한 입질, 아, 너무 기분 좋은 그런 오늘 시즌 첫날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세 번째 광어입니다. 좋습니다. 오늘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합니다. 어, 오늘 아침 오천항에 좀 내려와서 한번 좀 포인트를 도착을 해보니까 특히나 물색이 너무나 안 좋아서 사실 오늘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 배에서 벌써가 조금 낚시가 하니까 숫자가 어느 정도 했고요. 어, 그리고 저도 아주 당찬 입질과 함께 세 마리의 광어를 어, 만나볼 수 있어서 낚시를 아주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작년
아무래도 윤년 때문에 어, 좀 조항이 좋지 않은 한 해였는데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수온도 제법 빨리 오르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오늘 물속이 한 이, 삼 미터가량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, 아주 좋은 어, 활동도를 그 보여준 걸 보면 아마 올 한 해 낚시는 아주 어, 재밌게 낚시를 하, 아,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는 또 그런 하루를 보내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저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요. 아, 다음에 더 좋은 녀석, 좋은 모습으로 앞으로 자주 여러분들께 어, 좋은 정보 전달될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줌마형티비 엔에스 플랫폼 십일 대 이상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